결혼한 지 3개월 정도 된 새 신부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시댁에서 생긴 일 때문에 남편과 냉전 중입니다. 시댁에서 식사를 한 건 처음이에요. 어쩌다 보니 외식만 했었고 어머님이 직접 해먹이고 싶다 하셔서 삼형제 내외가 다 시댁으로 모였습니다. 작은아버님 댁 내외와 사촌도 왔습니다. 성인만 13명이 있었어요. 어머님 음식 솜씨 좋다고 익히 들어서 기대를 했습니다. 회랑 해산물이 많았고 어머님이 직접 매운탕도 하셨다고 했습니다. 회를 다 먹고 매운탕을 내주셨는데 냄비 3개로 나눠서 냄비 채로 내놓고는 앉으시길래 제가 개인 접시랑 소국자 가지러 일어났습니다. 어디 가냐 물어보셔서 말씀드리니 그걸 어디 쓰냐고 설거지 너무 많아지니 갖고 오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바로 앉기도 민망해서 어리버리하고 앉아있는데 둘째 형님만 빼고 모든 사람의 숟가락이 매운탕에 다이렉트로 들어가더군요. 전 그리 깔끔한 타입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건 아닌 듯 했습니다. 눈치 보니 둘째 형님은 애초에 탕 드실 생각이 없으셨나 봐요. 제가 당황할 때 살짝 눈이 마주쳤는데 찡긋 하시더라고요. 저도 둘째 형님 따라서 최대한 티 안 나게 탕은 안 먹었습니다. 너무 먹고 싶었지만 한 냄비당 숟가락 세네 개가 막 휘젓고 다니는 걸 차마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고는 집에 오는 길에 남편이랑 싸웠어요. 제가 탕을 안 먹는 거 바로 옆에 있었으니 알아차렸겠죠. 어머님도 아신다고 하더군요. 어머님이 남편을 살짝 불러서는 둘째도 그러더니 막내도 그런다 하셨답니다. 저한테 떠서 먹는 척이라도 하지 더럽냐고 뭐라고 하길래 아니라고 하다가 자꾸 화를 내서 결국엔 더럽다고 했습니다. 남이랑 침 섞인 거 먹기 싫다고 너랑 우리 식구랑도 따로 먹는 판에 어떻게 먹냐고 했더니 예의가 없다고 합니다. 이 일로 어머님이 저한테 따로 말씀하신 건 없고 며칠째 남편과 냉전이에요. 제가 사과해야 하나요? 제 잘못이라 해도 전 그렇게 먹기 싫은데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추가입니다. 아까 남편이랑 톡으로 또 다퉜습니다. 이제 같이 밥 먹지 말고 따로 먹자고 하더군요. 그러자고 했습니다. 저도 짜증나서 앞으로 밖에서 먹고 오라고 했어요. 남편은 연애 때부터 제가 유별나게 굴어서 밥 먹을 때마다 스트레스 받았는데 시댁에서도 그럴 줄 몰랐다고 하더군요. 예전부터 알려주고 뉴스 기사도 보여줬는데 잔소리로 듣고 제 잔소리 듣기 싫으니 마지못해 맞춰준 걸 제가 바뀐 줄 알고 착각했나 봐요. 시댁에서 뻔히 알면서 그런 식으로 행동한 건 저를 테스트한 거겠죠. 어이가 없습니다. 부부가 같이 밥을 안 먹는다.
야근이나 회식 아니면 생활 패턴이 다르면 모를까 가족이 식사를 같이 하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밥을 같이 안 먹는다고 통보하는 건 이혼하자는 소리로 들립니다. 그리고 시댁 도착했을 때 요리는 다 되어 있었고 상차림부터 며느리 3명이 도왔고 설거지랑 뒷정리는 삼형제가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제가 안 먹는 것 때문에 화가 나서 속이 안 좋다고 먼저 간다고 했고 저는 눈치만 보다가 따라 나왔습니다. 아마 아주버님들이 뒷정리를 하셨을 거예요. 설거지 누가 하냐는 댓글이 있어 이 부분도 추가했습니다. 하루 뒤 올라온 추가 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댁 매운탕 안 먹어서 싸웠다던 새 신부입니다. 놀라운 게 둘째 형님 지인께서 형님네 이야기 같다며 사이트 주소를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새로 고침만 해서 몰랐는데 제 글이 랭킹에 올라가 있는 걸 지금 봤네요. 둘째 형님이랑 새해 인사 말고는 따로 연락한 적이 없어서 민망했습니다. 어제 저녁 일부터 말씀드리면 남편이 밖에서 먹고 올 줄 알았더니 일찍 왔더라고요. 저도 퇴근하고 와서 라면 먹으려고 물 받고 있는 타이밍에 들어와서 힐끗거리길래 아무 말 없이 2개 끓였습니다. 원래는 혹시 몰라서 방어하느라 라면 그릇에 옮겨 담아서 각자 먹는데 어제는 식탁 중앙에 냄비를 올렸습니다. 약간 놀란 눈을 하길래 앞접시랑 국자를 세팅했더니 땅일 꺼질 듯한 한숨을 쉬며 안 먹겠대요. 아무리 그래도 라면 앞접시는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대꾸도 안 하고 저 혼자 앉아서 라면 2개를 다 먹었습니다. 배불러서 헛구역질 나는데 자존심에 다 먹었어요. 이게 무슨 똥꼬집인지 모르겠고 그동안 저한테 맞춰주기라도 한 듯 연기를 하더니 이제는 그럴 필요도 없다는 건지 왜 저 문제 때문에 집착하는지 진짜 기싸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후로 각방하고 말도 안 섞었고 아침에도 전 주스만 마시고 평소보다 빨리 나왔어요. 아무튼 형님이 말씀해 주시길 형님께서는 결혼 전 첫 인사하러 오셨을 때 아셨대요. 아주버님도 형님이 거쳐놓았고 아주버님이 앞접시 미리 내놓으라고 어머님께 부탁드렸는데도 무시하셨답니다. 처음 뵙는 예비 시부모님과 큰 아주버님 내외 그리고 시동생이 한 냄비에 숟가락을 넣고 왔다 갔다 해서 형님도 드실 수 없었다고 합니다. 아주버님도 부탁까지 했는데 무시당했으니 기분 나빠하셨고 두 분이 합의해서 시댁에서 식사하기로 한 날은 따로 식사를 하고 오신다네요. 그날도 드시고 오셨다고 합니다. 자리 배치가 저는 어른들에 둘러싸여 있었고 몸 방향도 살짝 틀어져 있다 보니 끝에 앉아 계신 둘째 형님과 아주버님이 어떻게 식사하시는지는 잘 못 봤습니다. 분명 회 드시는 거 봤는데 개인 접시 가지러 가는 거 저지당했을 때 형님이랑 눈 마주쳐서 탕만 안 드시는 걸로 알았는데 회 한두 점 드시고는 안 드셨다고 하네요. 아주버님도 마찬가지로요. 이젠 아주버님도 시댁에서 식사하기 싫어하셔서 줄곧 외식하고 단품 메뉴나 고기, 회만 드신다고 하더군요.
형님 말씀으로는 저희 남편 바뀌는 거 쉽지 않을 것 같다 합니다. 저랑 연애하는 동안 늘 따로 먹었는데 갑자기 그런다고 하니 아니랍니다. 집에서는 늘 그랬다고요. 이게 뭐라고 사기결혼 당한 것 같은 기분이에요. 고작 매운탕 때문에 저렇게 심각한가 싶겠지만 다 거짓 같고 그렇습니다. 글에 적진 않은 미묘한 분위기, 혼잣말, 한숨 등등 전부 다 생각하면 앞으로 살아갈 게 걱정스러워집니다. 오히려 어머님보다 제가 예절이 없다고 다그치고 이제 밥 같이 안 먹겠다고 하더니 이랬다 저랬다 개인 접시 내놓는 거 보고 또 저러고 혼란스럽습니다. 형님께서는 형님네처럼 부부가 합의 보고 같이 움직여야 한다고 하시는데 과연 저희가 그게 될까요? 조금 있으면 결혼하고 첫 명절인데 벌써 걱정스럽고 사실 지금 기분 같아서는 명절 전에 해결 안 나면 헤어지고 싶습니다. 연애 초에 해결된 건 줄 알았는데 이제 와서 이걸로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 날벼락 같습니다. 이 글도 형님이 보실 거라 민망하지만 답답한 마음에 또 글을 올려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다음에 또 그런 일 있으면 모두 앞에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세요. 제가 헬리코박터균이 있어서요. 그거 위암 일으킬 수 있는 균인데 옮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저 때문에 모두 피해보실 순 없잖아요. 뭐 이제 가족이니깐 괜찮으세요? 라고 해보세요. 두 번째 댓글. 예의는 시어머니를 비롯한 시가 식구들이 없구만. 그 집안은 국도 냄비채 상에 올려놓고 먹나 봅니다. 설거지 많이 나온다 걱정하면서 작은 아버님네는 왜 불렀대요? 세 번째 댓글. 무슨 똥꼬집이래요 대체. 보통 사람이라면 우리는 평생 그리 먹어와서 고치기 힘드니깐 덜어먹고 싶은 너네는 덜어먹어라 하고 냅두지 않을까요? 왜 자기네랑 똑같이 하게 강요하고 지네 뜻대로 안 되니깐 기분 나빠하고 난리지? 네 번째 댓글. 나 같으면 큰 고민 하겠다. 다른 것도 아니고 위생 문제 가지고 처음도 아니고 새로운 가족 만날 때마다 저러면 지들이 더럽다는 걸 좀 알아야지. 더러워. 다섯 번째 댓글. 남편은 본인이 그걸 바꿔버리면 본인 엄마를 비롯해 온 집안 식구들을 위생관념 없다는 걸 인정하게 되는 거고 스니님을 유별나다 생각하니 한숨을 쉬고 진짜 잘도 속이고 결혼했네요. 식습관 안 맞는 건 사소한 문제가 아니에요. 더군다나 위생 문제인데 남편한테 댓글 보여줘도 무슨 소용이 있을까 싶네요. 또 한숨만 쉬겠죠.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